칸나님 반갑꼬리 이모티콘 예정은 없으신가요?
근데 반갑꼬리 있잖아요. 그게 보면은 반갑꼬리라는 게 제가 방송하기 전엔 없었던 얘기잖아요. 방송하고 나서 반갑꼬리라는 게 너무 재밌어서 안 그래도 이제 계속 이모티콘을 점점 추가를 할 건데 반갑꼬리라는 걸 어떻게 이모티콘으로 표현해야 될지 모르겠어요. 꼬리로? 아, 그러니까 한글로 하라고요? 아, 무슨 반갑꾸렁내야! 아, 진짜! 필릭스방님! 왜 무슨 반갑꾸렁내야! <laughs> 아, 반갑꾸렁내 아니고 반갑꼬리야! 아니,
반갑도록 부릅네.
<laughs> 진짜. 아니, 유행어 하나, 유행어. <coughs> 내 유행어인데! 박종우님이 뺏어갔어. 그렇게나 뺏어가기 좋은 구조인가요? 저, 그, op.gg? 거기다가 제가 반갑꼬리를 쳐봤어요. 내 팬들은 무슨 닉네임을 할까 이러면서 op.gg 쳐봤다? 근데 있더라고요. 한번 봐볼까? op.gg 한번 봐볼까요? 아니, 약간 롤 닉네임을 진짜 날 해주는 사람이 있을까 싶어봤는데 반갑꼬리가 있더라고. 반갑꼬리.
난양 크크.
아니, 이거 보시면은 반갑꼬리, 반갑꾸리꾸리, 반갑 꾸릉내. 야! 반갑. 이거 아니, 닉네임이 진짜 왜 그래? 아.
California girls were unforgettable. Daisy Dukes, bikinis on top.